호비 형, 랩몬 형, 지민이 형, 저 진영이. 겉은 무뚝뚝하지만 속은 여린 츤데레 남고생입니다.
저는 오늘 전학 온
설명해 주세요. 전 츤데레군요.
한번 보여주시죠.
어떻게 하려고요? 춥다.
입어라. 네, 그럼 입을게요.
<laughs>
<laughs> 깔끔하네요, 네.
네, 랩몬 씨.
설레는데. 춥다. 입어라.
많이 추운 것 같구나. 나는 셔츠가 더 좋은 것 같아.
셔츠 대신 자. 내가 형 하고 나서 내가
아니야, 너
아니 뭘 할 건데? 얘 다음 연결이.
그러니까 내 연결이 안 되잖아.
갑자기 들어올 거야. 배 안 고프냐고.
아, 너무
약간 그게 좀 약간 그거 그냥 거짓 아니야?
이게 왜 츤데레야?
아니, 내가 볼 때는
아 이거 먹어라. 아 마지막으로
감기 걸리지 마라. 감기 니가 걸릴 것 같은데? 지금 영하 2도야.
좋아하는데요. 아 내가 가려. 좋아하는데요.
못해.
네가 해라.
야, 1등해.
네가 해라. 네가 해, 1등해. 나랑 댄스 배틀에서 이기면 가명을 시켜줄게.
자식, 얘가 댄스 배틀 최강인 거 모르지? 보여줘, 전형사. 알잖아, 섹시. 똑같은 파트에서 쳐. 똑같은 파트에서 쳐.
버섯 서정님. 그래도 노래를 끊어버리시면 제가 살짝 무안합니다.
뭐지?
힘이 죄송합니다.
우와. 우와.
야, 이거 봐. 섹시다. 여기서
선생님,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건 댄스가 아닙니다.
이건 승부는 났구만. 이쪽이 승부다.
그럼 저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
유치장으로 가.
네, 알겠습니다.
가, 일로 와.
그럼 저는 어떻게 됩니까?
너도 유치장으로 가게 되는 거야.
왜 있었던 겁니까?
원래 유치장으로 가게 된 목적인데 내가
준비 시작! 돌아. 다음.
어쨌든 오래 버티는 게 좋은 거니까 저는 첫 판부터 에이스를 보내겠습니다.
네. 네. 그럼 정국 씨가 지목을 해주세요.
예상이 되는데?
가져가고. 지금 램보 신발 벗었습니다.
야, 김남준이 나와.
김남준 대 전정국. 자, 눈싸움 하시.
야, 눈싸움 해야 돼, 눈싸움. 아, 눈싸움 이런 못하고.
준비된다. 자, 눈싸움 준비 시작.
별빛이 내린다.
너 왜 나 닮아가니? 아, 재요, 아, 재요. 시작하면 중앙으로 와야 돼요. 자, 준비 시작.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갑니다. 주세요. 야, 니 줄만, 야, 주세요. 주세요.